Everything.
저희는 고베 왔습니다. 아카시 카이쿄 브리지 です.
雨じゃなくてよかった。
雨ではないけど、あと渋滞のせいでね、ちょっとうわ、いちじかんぐらい予想遅れて、もうろくじに到着予定です。
やば。
現在いちじよんじゅっぷんぐらいですね。じゃじゃーん。 지금 도쿠시마에 도착했습니다.
남편분이 사투리를 쓰니까 아내분도 사투리로 한국말을 배우니 재밌네요.
<laughs> 남편 때문에 네, 배운 건 아니고요. 네, 어쨌든 本場の徳島ラーメンをちょっと食べてみようと思っております。 독시마는 고구마로 유명한가 봐요. 와, 맛있겠다. 이제 독시마 라면의 특징은요, 생계란을 올려서 같이 먹는다는 그런 건데 진짜 굉장히 맛있습니다. 드립니다. 계란을 풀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다 같은 리액션을 취할 만큼은 아니지만 맛있었어요.
짜잔! 나루토 긴토키のソフトクリーム。 나루토 긴토키가 고구마의 한 종류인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고구마 그냥. 남편이 일본어는 말할 줄 아는데 한자 때문에 지금 다 고속도로 아니면 일반 도로도 그렇지만 길에 방향이 적혀 있잖아요. 바로바로 못 읽고.
한번 유나한테 물어보고 가지 그러면.
이제 고치현 도착했습니다. 열심히 운전을 해주고 있는 박은승 씨, 제 남편입니다.
이럴 때만 제 남편.
<laughs> 할머님이랑 할아버님이랑 처음 어, 뵈는 날이어서 아직 그렇게 긴장된 건 아니지만 좀 긴장되긴 해요. 야, 코치 느낌이 생각보다 남극, 아 여기 진짜 남극이네. 사카모토 료마.
そうで。
우와, 예쁘다. 예쁘지 않아? 코치에 도착했습니다. 아까도 아까도 똑같은 말 한 것 같은데.
예. <laughs>
우와, 우와, 예쁘다. 여기 봐봐, 봐봐. 우와, 봤어?
오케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코치가 저는 처음이거든요. 어, 자연이 엄청 예쁜 곳인 것 같아요. 신납니다, 신납니다. 맞아, 안판만 뮤지엄이 있어서 아들이랑 꼭 가야겠습니다. 약간 외국인 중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이런 느낌. 저희가 이제 둘 다 너무 즉흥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왔네요. 유자 좋아하십니까?
음, 좋아하지.
다음 날 할아버님 할머님은 연세가 많으셔서 따로 행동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 あそこになんかある。
うん。
ブクブクしてる。見て見て、あそこ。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홍짜랑 나코모치를 시켰습니다. 와, 이 풍경에다가 와, 이 느낌, 그죠?
음.
느낌을 망치는 놈.
뭐래. 내가 느낌 살리고 있잖아, 지금.
하품으로 왜 살려? 다른 거 해.
자연이지, 자연.
<laughs> 아, 자연인이다.
자연스러운.
그렇대요.
오, 器用になったね, 대야.
음, 음, 美味しい。 그죠? 黒蜜ときな粉の味がめっちゃ美味しい、美味しい。 남편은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뭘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맨날잖아. 안녕.
아.
どうかね。あんたね、あんたね、おいしいいいか。
어, 아니. 음. 태양. 태양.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今日はですね、高知県で一番美味しいらしいというあのラーメン屋、自由軒、
高知なくて日本で一番美味しいわ。
自由軒にやってまいりました。
へー。
はあ、どんだけ美味しいんですかね。
一番美味しいって。
이건 좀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マジ一番美味しい。だってもうあそこ車もういっぱいやもん。
いや、そうだけど一番かちょっと私まだ疑ってるんですけど、私のランキングにどこに入るかっていう
マジで。一番やな。 <laughs> えー、予想いちいで。
予想よんいぐらいだと思う。外側はちょっとなんか、うーん、みたいな。
外側の、あ、おじいちゃんもついちゅうし。
え？
おばあちゃん早いね。
あんたって迷ったんじゃない。
あ、
ほんでいいの？
え、あ、一回
美味しそ
なん、なんでも食べたらええよ。
食べてみて。一回食べてみて。
食べたいものだ。あの、そうしよう。
う。うわ、美味しい。
美味しいの。
おいしい、おいしい。
いや、日本で何番目に美味し
こんなんあると
え？
一番一番一番
い？一番一番や。
牛すじは美味しいよね。
こんなところおいしい。はい。あ、おに、お肉もどんどん食べないかん。はい。
あとはもやしがふたつで。
はいはいはい、どうぞ。
はい、ごめんなさい。
はい。どう？おいしいよ。
あ、味噌美味しい。
おいしいよ。
うん。
うん。どうで食べたことない。うん、食べたことない。あの、逃げなくてほら。
진짜 솔직하게 리뷰를 하자면
어.
일단 저는 쇼유를 먹었거든요. 쇼유는 그냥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는 흔한 맛이었고요. 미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미안한데 랭킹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진짜?
정말 정말 아, 조금 실망스럽고요.
실망스럽다고, 뭐가?
에, 굉장히 맛이 어, 일단 그냥 미소 흔한 그런 미소 맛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미소에 부드러운 맛이라기보다는 조금 펀치가 있는 그런 맛이긴 하지만 제가 원래 미소를 미소라면을 안 먹기도 하고 그래서 미소라면 중에서는 맛있는 과지 않을까. 그렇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먹어본 적 있는 라면 중에서는 그냥 오십 등?
뭐? 진짜?
뭐 진짜 진짜 안 들어갔습니다.
오십 대? 하?
예, 그거는 아마 오빠의 추억이라던가 어렸을 때 먹었었던 그런 맛이라는 게 약간 감정이랑 같이 섞여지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
근데 하나 진짜 맛있게 있어. 규스지가 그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그 소스로 그거 만드는 거 아님? 라면?
조, 조금 달라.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류가도라는 동굴에 이제 가고 있습니다. 거기가 고치현에서도 좀 유명한 관광지라고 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약간 그렇게 예스럽지 않다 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싼 자판기가 있더라고요. 오십 엔から. 네, 요거는 팔십 엔, 요거는 백십 엔. 高知県産生姜蜂蜜入りの冷やし飴美味しいのか分かりません。あ、振るんやって。振ってなかった。
口の中で振ったら？
わあ。그냥 생강이 너무 강해. 아, 근데 이건 감기 안 걸리겠다.
<laughs> おじいちゃんおばあちゃんどこ？なんか、ないぐらい。
なんもない。え、多分さ、前はさ、結構栄えてたんじゃない？ここ。
うまいわね。全部します。
全部。文明の利器を使っています。
これやったらおばあちゃん来れたね。
え、でも中も歩くでしょ？じゃあきつい。てかこれ立ってるだけできついね。あ、寒くなってきた。えー、え。
うん。
いいところが多いですので、十分気をつけていただいて。
おじいちゃん気をつけよう。サンゴが点。
天井と壁一面に広がる。
これがサンゴなの。
ちょっとね、集合体恐怖症にしてはちょっと怖い。
あ、水めっちゃ落ちてる。
綺麗ね。
昔ここの運動場で野球とかしよう。
へえ。
ここの下ね、愛中機ね、あ、スケチューっていうか、あの、穴が開いちゅうきね、見えるで。
うん。怖い。
見てみる？
いや。
え、おじいちゃん昔ここでずっと歩きよったの。俺もおじいちゃんついてった時歩きよったね。
絵みたい。トイレがあるって書いてあるけど、本当？
どこ行く?だんだん。ヤナセタカシ記念館にやってきました。ダダンダンです. 어, 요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애기들은 다 빰맨을 엄청 좋아해요. 왠지 모르겠지만. 아나? 색깔이 없어가지고.
ずっと日中じゃん。双子さんです。
와, 여기 약간 좀 가파른 위험한 그런 다리네요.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무섭습니다. 야, 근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이렇게 돌아가신 후에도 많은 사람이 이제 찾아오고 갓 태어난 애기들도 좋아하는 건데 그런 작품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랍고 진짜 대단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うん。
좋았어, 좋았어. 유즈 소프트と柚子ジュース를 시켰습니다. 酸っぱくない？
いや、それは酸っぱくない。
てかソフトクリーム甘っ。
うん。
<laughs> 진짜 싸잖아요, 여러분. 이거 여덟 개 들어가 있는데 삼백팔십 엔.
オッケー。
左手に見えますのはこちら広大な山でございます。こちら綺麗なダムでございます。そして真ん中に見えますのはこちら観光大使の太陽さんです。
わー。 <laughs>
<laughs> 밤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대학교 때 동기를 만나는데 그 전에 이제 유명한 관광지를 가려고 히로메 시장에 왔습니다. 저희가 출출해갖고 친구 만나기 전에 가볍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 에, 오빠 현금 더 가져올 걸 그랬나?
あ、これか。
응.
こっちは。いいじゃん。
와, 분위기 쩐다.
上海おじ。
ウツボのたたきとクジラ。 아, 카니미소. 고래 고기입니다. 남편은 먹고 싶지 않다 그랬는데 저는 먹어보고 싶었어요. 뭐야 이거? 누타다때. 미소, 미소. 이게, 이거는 이제 혀 부위인데요. 와, 이거 부드럽다. 봐봐.
혓바닥이 부드럽지.
어떤 맛?
기름기가 있으면 식감이 너무 좋아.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되게 맛있어요.
고래 몇 년 동안 양식 안 했을걸?
그 다음에 이건 다타키인데 생강을 여기에 뿌리면서 먹으라고. 음, 이거는 흔한 회 같은 맛인데 이것도 맛있어. 오빠 빨리 먹어봐.
응? 많은 사람들이 유나의 먹방을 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니, 오빠랑 같이 먹고 싶은데 왜 오빠는 안 먹어?
먹을게. 하나만 먹을게.
하나만. 그냥 오 대오로 계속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왜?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질겨. 혓바닥.
에?
이건 좀, 어, 뭐, 네기토로.
혀가 이렇게 기름기가 많구나. 우리 혀도 기름기가 많나? 약간 남편이나 와이프가 아 됐어 됐어 가자 해도 한 번은 그냥 먹어보세요. 그런 말을 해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한 번 먹어보세요.
고래, 고래는 먹기 힘들지, 한국에서는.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먹어보자고 한 거야. 이랑 코치 뽑기는 좀 다르네요. 여기 구멍을 뽑아가지고 여기서 여기 안에 타코야키 판에 넣어서 하는 거래요. 아, 이거 어려운데? 반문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모네 마당이라는 관광지에 가려고 하고 있고요. 제 남편은 길치입니다.
<laughs> 이거 같다,
제 남편은 길치입니다.
뭔 길치야. 내비가 이상하게 나오더라.
내비를 볼 줄 모릅니다.
아, 내비가 이상하게 나오다니.
내비 탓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두 시 정도에 저희가 점심 먹을 음식집을 예약해놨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가지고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これだけにしよう、ズボン履かんで。
え、ズボン持ってないの？
あるで。
あ、あ、ズボンは履いてないと思う。
うん。태안, 태안の
うん。
얘기해볼까?
うん。
에.
こんにちは。
바이바이.
바이바이.
いい写真が撮れたよ、そう。
뭐.